오늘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블러셔를 한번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형도 색감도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진짜 수채화처럼 표현되는 블러셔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바로 하밍의 멀티 컬러링 파우더 블러인데요. 제가 유튜브에서 루시님이 바르신 영상 보고 진짜 색감에 반해버렸던 제품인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입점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제가 조금 블러 처리된 듯 blurry하고 수채화 같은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의 블러셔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품 소개와 함께 이 블러셔랑 이 글로스 전 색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이 블러셔의 특장점이랑 특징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른 블러셔랑 굉장히 구별되는 특징이 있는데 바로 파우더 제형이라는 건데요. 보통 크림, liquid, baked 뭐 이런 제형의 블러셔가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서 모공이랑 잔주름을 커버해주기 위해서 파우더 처리를 할 때 사용하는 그 파우더에 색조를 넣어서 그 파우더 자체를 블러셔처럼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파우더의 장점 그대로 블러셔를 하면서 이렇게 유분기도 잡히고 요철도 정리되는 효과가 있고, 발랐을 때 정말 파우더 처리한 것처럼 피부가 이렇게 수채화처럼 blurry해지면서 더 뽀송뽀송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발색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블러셔에서 제일 중요한 색감이랑 이 제형이 정말 이 제품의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여름에 속광 블러셔라고 해서 저도 젤이나 크림 타입 블러셔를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좀 더 소녀 같고 수채화 같은 그런 느낌을 줄 때는 또 이렇게 솜털 난 것처럼 보송보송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야 그 느낌이 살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다른 블러셔처럼 파우더를 압축해서 만든 제형이 아니다 보니까 사용할 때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망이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퍼프로 톡톡 두들겨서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브러쉬로 그냥 톡톡 두들기면 이 파우더 가루가 망을 거쳐서 저절로 양 조절이 되면서 조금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르게 발려서 양 조절하기도 쉽고 사용하기에 너무 간편하더라고요. 특히 요즘 블러셔 트렌드가 이렇게 딱 볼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콧잔등이나 눈가까지 분위기 있게 이어지도록 바를 때가 많잖아요. 이것도 파우더 타입이다 보니까 붓으로 눈두덩이까지 이어지게 바르거나 아이 베이스로 사용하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럼 네 가지 발색을 모두 보여드릴게요.
먼저 쉘은 웜 톤 분들이 베이스로 쓰기에도 정말 좋은 컬러인데요. 딱 살구 코랄 느낌의 컬러로 봄warm 분들에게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컬러예요. 정말 여리여리한 느낌의 따뜻하고 청순한 컬러입니다. 썸은 화사한 봄warm부터 여쿨 분들에게 잘 어울릴 피치 컬러입니다. 저도 봄warm에서 여쿨에 걸쳐있는 톤이라 좀 더 뉴트럴하면서 화사해 보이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정말 사랑스럽고 수채화 같은 느낌으로 표현됩니다. 라이팅은 이름처럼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컬러로 여쿨 분들이 쓰기 딱 좋은 라벤더빛의 핑크 컬러입니다. 흰기가 살짝 섞인 컬러라서 뽀용해 보이고 얼굴이 환해지는 느낌이 드는데 웜한 컬러 위에 화사해 보이게 포인트로 얹기에도 너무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티어는 좀 더 딥한 느낌의 컬러인데요. 말린 로즈 컬러 중에서도 가장 맑고 웜한 느낌으로 발색되고 웜한 컬러지만 전혀 더워 보이지 않는 색상이라 좋았어요. 쉘보다는 발색이 강한 편인데 정말 발그레한 청순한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또 블러셔에 맞춰서 청순한 무드를 같이 연출해줄 수 있는 이 글로이 무드 글로스를 가져왔는데요. 이게 제형을 잡아주는 특수 파우더가 들어가 있어서 표면을 평탄하게 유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마치 거울 같은 정반사가 일어나서 높은 광택을 구현해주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광택감이 굉장히 오래가는 립이에요. 이게 글로스 립 특유의 끈적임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보습감까지 있어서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 쓰기에도 정말 좋은 립인 것 같아요. 일 호부터 사 호까지 굉장히 맑고 분위기 있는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러브버드는 굉장히 맑고 생기 있는 라이트한 코랄 색상이고 모브 피치는 말 그대로 아주 모브한 피치 컬러라서 차분하면서도 분위기 있고 청순한 느낌을 연출해줘요. 올웨이즈는 좀 더 웜하고 요즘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멀멀한 느낌의 컬러고 밀크 로즈는 로즈빛에 우유 한 방울이 들어간 듯한 청초한 컬러입니다. 이 호 모브 피치 컬러를 입술에 발색해볼게요. 한 번만으로도 발색이 엄청 잘 돼요. 이 정도로. 진짜 딱 이렇게 모브한 느낌이에요. 이름처럼 한 번 더 발라서 두 번 발색해볼게요. 음.
진짜 엄청 광택이 잘 나고 되게 청순한 느낌의 모브 색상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파우더 블러셔 중에 베스트 컬러인 이 이 호하고 삼 호 같은 경우는 이 글로스립 미니 버전 이 호와 함께 기획 세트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십일월 삼십일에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입점 예정이고 오특 행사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오천 원에 단품 또는 기획 세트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올영세일 기간에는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정말 예쁜 컬러가 너무 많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원하시는 컬러 저렴하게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